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경기도 성남 금토지구에서 신혼희망타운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사전청약 방식으로 분양하며 십이월 이십팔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 발표 예정입니다. 성남 금토지구는 판교 신도시 인근 제삼 테크노밸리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성남 금토동 일대 오십팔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개발하는 제삼 테크노밸리는 올해 유월에 착공했으며 데이터와 네트워크, 인공지능 등 사 차 산업 인프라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학교시설 용지가 있으며 경부와 용인 서울 고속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신혼희망타운이란 정부에서 무주택 신혼부부에게 특별 공급하는 주택으로 외벌이 소득 백삼십 퍼센트와 세대 총자산 삼억 칠백만 원 이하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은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와 혼인기간 칠 년이 지났어도 현재 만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세대입니다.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는 당첨 후에 공고일 기준 일 년 내로 혼인신고를 하면 최종 당첨으로 인정되며 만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도 가능합니다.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공급 물량의 삼십 퍼센트 배정하는 일 단계는 예비 신혼과 혼인기간 이 년 이내 신혼부부, 그리고 만 삼 세 미만 자녀가 있는 세대에 공급하며 해당 지역 거주기간, 가구소득이랑 청약통장 납입 횟수 등에 따라 당첨자 선정합니다. 공급 물량 칠십 퍼센트를 배정하는 이 단계는 혼인기간 이 년 초과에서 칠 년 이내 신혼부부와 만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가구, 그리고 일 단계 낙첨자를 대상으로 공급합니다. 이 단계 당첨자 선정은 미성년 자녀 수와 무주택기간, 해당 지역 거주기간, 청약통장 납입 횟수 등으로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